어머니, 제가 이 집 주인이에요. 싫으시면 요양원에 들어가세요.
72세 김순자 할머니가 친아들에게서 들은 말입니다. 할머니가 40년 동안 일해서 마련한 5억 원짜리 집. 증여한 지 단 3개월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.
어머니, 사업 확장 자금이 필요해요. 집을 제 명의로 바꿔주시면 담보대출 받을 수 있어요.
할머니는 아들을 믿었습니다. 3억 원 담보대출, 매월 이자 200만 원. 3개월 후 돌변한 아들.
어머니도 생활비 100만 원 내세요.
며느리가 말했습니다.
어머니는 작은 방 하나만 쓰시고 안방은 저희가 쓸게요.
싫으시면 요양원 알아보시든지.
할머니가 울부짖었습니다.
이게 무슨 소리니? 이 집은 내가 40년 동안.
결국 할머니는 집을 나와야 했습니다. 현재 월세 30만 원짜리 6평 원룸에서 홀로 살고 있습니다. 증여 전 반드시 거주권 보장 약속을 법정 문서로 남기세요. 구두 약속은 아무 소용없습니다.